너무 재밌다. 지금 근데 제 생각에는 약간 밴드분들이 진짜 사람 좋은 분들이신데 지금 약간 <laughs> 미안해요. <laughs> 정말 분홍, 분홍신을 외우고 계실 줄은 몰랐는데 저만 빼고 다 외우고 계시네요. 오, 야, 앵앵콜 오랜만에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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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어다. 이번 공연들이 앵앵콜이 다 좀 굉장히 레어한 곡들이 나오고 있어요. 가수를 정신 못 차리게 하시네요. 너무 근데 여러분 살짝 약간 약간 좀 단합해서 오시는 건가요? 약간 우리 이 구역은 이걸 무조건 외칩시다. 약간 이런 걸 조금 하고 오시는 것 같은데 제가 그것을 이렇게 못 들은 척 할 수 없게끔. 자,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하나, 둘, 셋. 아, 여기 관객분들 조금 조금 사람 아니네. 무슨 얼음꽃이 나고요. 무슨 라스트 판타지에. 그리고 지난 공연부터 좀 느끼는 건데 크레파스 악계 분들이 좀 계시네요. 마시멜로도 나오고. 아, 여기 조금 그 알겠다, 분위기를. 새 신발, 빈 컵, 돌림 노래, 리메이크? Raindrop, 사람을 믿어요. 제가 근데 음, 제가 내 제가 실제로 기억 못하는 곡들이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? 여기 어렵다. 좋은 날 드디어 나왔네요.
좋은 날은 근데 그 어떻게? <laughs> 어떻게? 여기 근데 지금 너무 다 뭐, 뭐, 내 노래를 가지고 모르는 노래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<laughs> 모르는 노래가 너무 많이 나왔어. 어떡해. 좋은 날을 가자고요? 아니. 잠깐, 우리 내일이 있는 사람들인데. <laughs> 아, 여기는 진짜 못 고르겠다. 언니 여기 나온 거 중에 하, 괜찮은 거 있으세요? 새 신발이 된다고요? 돼요? 돼? 아, 근데 프로툴이 아예 없나 본데? 우리 그냥 우리끼리 그냥 그러면 일 절만이라도 이렇게 쓱 가볼까? 있어? 그 여기 이 어떡하면 좋아. 근데 저, 저 진짜 이 노래 잘 몰라요, 여러분. 미리 말씀드립니다. 그, 이렇게 가, 가는 데까지 한번 가볼까요? 새 신발이라는 곡이 있어요. 모르겠어요.